오늘은 비교적 쉬운 용해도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우선 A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수용액에서 아이젠 히드록시드와 그리고 실버 요오디드의 해리 반응식을 적어라. 아이젠 히드록시드 분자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철 이온과 두 개의 히드록시드 이온이 붙어 있는데 수용액 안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의 철 양이온과 그리고 두 개의 히드록시드 음이온으로 해리가 되게 됩니다. 다음으로 실버 요디드는 오 하나의 양이온과 다른 하나의 요드의 오 음이온으로 된 분자로 수용액에서는 다음과 같이 해리됩니다. 다음으로 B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. 그리고 각각 반응해서 용해도곱 상수가 아이젠 히드록시드는 k는 4.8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승 실버 요디드는 K는 8.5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승일 때 용해도를 구해라. 단 다른 이온이나 반응이 그 각각의 해리 평형을 방해하지 않는다. 문제에 들어가기 전 짚고 넘어갈게. 앞으로 사용할 K_L은 용해도 곱 상수를 뜻하고 L은 용해도를 뜻합니다. 우선 아이젠 히드록시드의 이온의 용해도 곱 상수의 식을 적어보면. 철의 양이온과 분자에 있던 히드록시드 두 개의 이온은 제곱값이 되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라덩스 빌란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, 이때 철 양이온이 하나일 때 히드록시드 음이온은 분자에 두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1대 2의 비율이 되고 철 양이온의 몰농도가 X라고 했을 때 히드록시드의 이온은 2 e 곱하기 X의 몰농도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용의 도곱 상수의 식을 적용하면 제곱을 붙여주게 돼서 다음과 같이 됩니다. 그럼 x의 방정식으로 식을 정리하게 되면 x 곱하기 2x의 제곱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제곱의 밑수가 x가 아니라 2x가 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다음을 정리해주면 4x의 3승이 되는 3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는 용해도는 바로 이 x 값이 됩니다. 그럼 문제에 주어진 용해도곱 상수의 값을 대입시키면 x에 관한 다음과 같은 방정식이 성립됩니다. 그리고 x 값은 2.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의 몰이 되는데 용해도곱 상수와는 달리 용해도는 단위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함께 적어줘야 합니다. 다음 실버 요오디드의 용해도 곱 상수의 식을 보면 각각 1대1 반응이기 때문에 라동스 밸런츠에서는 다음과 같이 은의 양이온은 x로 그리고 요오디드의 음이온 역시 x가 되며 두 개의 곱을 통해 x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 성립이 됩니다. 그리고 용해도인 이 x의 값은 바로 9.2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몰이 됩니다.